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재미있는 언어 재활 놀이 시간입니다. 나비. 네, 그 아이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즐거운 놀이로 접근을 해야 돼요. 아이가 니은, 니은 요 발음을 잘 못해요. 아, 아 발음이 좀 어려워요. 또 비, 비읍, 비읍, 비 요 발음 잘 못하고 이, 이, 이 발음 못할 때는 우리가 나비, 나비 해서 나비가 됩시다. 나비, 헐, 헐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또 이거 작은 나비예요. 큰 나비가 됩시다 하면은 큰 나비, 헐, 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하고 나비가 됩시다. 자, 작은 나비 한번 해보자. 작은 나비. 요건 이제 인지 발달도 할 수가 있겠죠. 작다, 크다. 작은 나비 한번 해보자. 나비가 됩시다. 나비, 헐, 헐. 큰 나비가 됩시다. 큰 나비, 큰 나비 한번 해보자. 큰 나비, 알았죠? 나비가 됩시다. 나비, 헐, 헐. 네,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아이들에게 인지도 발달시키고 언어, 네, 그래서 나비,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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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해서 리을 받침, 네, 받침 리을, 예, 또 히읗, 네, 요거 발음할 수 있겠죠. 그래서 네, 재밌는 놀이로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을 언어 재활 한답시고 의자에 앉혀놓고 이렇게 주입식으로 하면은 스트레스 받아요. 선생님도 스트레스 받고 아이도 스트레스 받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대구대학교 언어치료 연수회에 가서 그때 뭐 한 천 명 정도 그 강당에 모여 있더라고요. 거기서도 이렇게 강의를 했었는데, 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즐거운 놀이로 접근하는 거예요. 놀이로. 그리고 발달에 적합하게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언어 재활사들이 중요한 측면들이 아이들의 영에서 십이 개월, 십이에서 십사 개월, 십이에서 십팔 개월, 십팔에서 이십사 개월, 이십사에서 삼십육 개월, 삼십육에서 사십팔 개월, 사십팔에서 육십 개월, 육십에서 칠십이 개월 발달 수준을 잘 알아야 된다. 그리고 언어는 인지, 정서, 기억이 표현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인지, 정서, 기억이 표현되는 게 그게 언어다라는 거예요. 그게 다 연관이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언어로 사회성을 하고, 네, 이 행동도 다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총체적인 부분에서 접근하는 것이, 예, 현명하다라는 거죠. 자, 작은 나비 해볼까요? 나비가 됩시다. 나비, 헐, 헐. 아우, 너무 잘했어요 하면서 아이들에게 손을 잡아주고 짜장면 선물 이렇게만 해줘도 아이들은 굉장히 기뻐합니다. 의자에 앉혀놓고 나비 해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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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비, 비 하면 선생님도 스트레스 받고 아이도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재밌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많은 어린이들 임상을 하면서 이렇게 적용을 해보니까 아이들이 아주 즐겁게 하고, 그리고 이 공간도 의자에 앉아 있을 필요가 없이 아주 넓은 공간에서 아이랑 같이 뛰어놀면서 이런 활동을 했을 때 더 효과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인지정서 사회성 언어 행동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면 쉽게 우리가 다가갈 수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큰 나비를 만들어 보자. 나비가 됩시다. 나비, 훨, 훨. 자, 여기서 인지적 개념을 더 넣으면은 빠르게 나비, 훨, 훨, 느리게 나비, 훨, 훨. 또 상상의 개념까지 넣어버리면은 엄마처럼 나비, 훨, 훨, 아빠처럼 나비, 훨, 훨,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이 상상력을 자극해 주는 거예요. 나중에는 이제 자폐성 장애 같은 경우에는, 이 자폐 스펙트럼 장애 같은 경우에는 상상을 잘 못하는데 이런 놀이를 통해서 하게 되면은 아이들이 상상 능력이 생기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임상을 할 때 아이들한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한 번도 안 해봤던 거. 우리가 나비를 하고 뭐 비행기가 됩시다, 비행기, 이렇게 비행기도 만들고 토끼가 됩시다, 토끼 짠, 깡총 깡총 이런 활동도 하다가 한 번도 안 한 개구리가 됩시다 이렇게 했더니 아이가 갑자기 이렇게 좀 불안해하는 듯 하더니 자기가 폴짝폴짝 뛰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한 번도 안 했는데 아이가 어떻게 한 거예요? 상상을 한 거죠. 상상. 그래서 에, 발달장애 아동들이 상상력이 부족한데 상상력을 자극해 줄 수 있는 놀이를 통해서 전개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어, 이런 과정들을 에, 숙명여자대학교 평생교육원 그리고 서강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이거 많이 가르쳤어요. 그동안 한성디지털대학교 평생교육원 주임교수하면서도 많이 가르쳤고, 그리고 에, 뭐 한국성서대학교, 네, 한국성서대학교 사회교육원에서도 이 부분 많이 가르쳤고, 또 극동대학교 치료특수교육학과, 예, 치료특수교육학과에서도 제가 학생들한테 이런 거 많이 가르쳤고, 또 강남대학교 유아교육학과에서도 이걸 가르쳤어요. 에, 또 국립강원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도 이거 가르치고 그랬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호응을 에, 불러왔습니다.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됐으니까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다양한 이 언어재활 프로그램, 네, 특수아동 재활 프로그램들을 계속 올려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활용될 수 있게끔 어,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요. 또 재활하면서 제가 수천 명 아동들을 재활했기 때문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에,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에, 다양한 에, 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